이천이십사년 삼월 이십일일 시편 삼십팔 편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여호와여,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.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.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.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. 여호와여, 나를 버리지 마소서. 나의 하나님이여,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. 속히 나를 도우소서. 주 나의 구원이시여. 주님 안에서 마음을 돌이키며 새로운 마음과 생활을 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비참한 죄로 인해 마음은 어렵고 그 대가로 인해 근심합니다. 이를 고발하며 정죄하는 손가락 끝에 심장이 찔립니다. 아무리 빌어보아도 제 안에 의지할 만한 정당한 것도 옳은 것도 없습니다. 하지만 주 앞에 죄악을 고백하며 주 품 안에 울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렇게 들어주시고 품을 내어주심은 자신을 처절한 대가에 내어놓으신 사랑 때문인 줄 압니다. 오늘도 그 품에 나아갑니다. 새롭게 빚어주시고 온전케 하는 손길을 의지하며 두 손을 모읍니다. 이 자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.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고 구원의 손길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.